남편과의 협의 이혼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감정의 골이 깊어져 더 이상 함께할 수 없다는 데는 동의했지만 외도에 대해서는 전혀 생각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이혼 서류를 조율하던 중 남편의 태도가 지나치게 여유로워 보였고 주고받는 문자와 통화 패턴이 예전과 다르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뭔가 있다는 감이 들어 뒤늦게라도 확실히 확인하고자 오산 탐정사무소를 찾아보았고 꼼꼼한 대응과 법적 절차 정리가 가능한 글로벌 탐정사무소에 상담을 요청했습니다. 이미 협의 이혼에 동의한 상태였기에 남편은 저를 전혀 의심하지 않았고 오히려 제보다 훨씬 차분하게 이혼 절차를 진행했습니다. 남편의 그 모습이 오히려 이상하게 느껴졌고 저는 글로벌 탐정사무소의 현재 상황을 자세히 설명했습니다. 이혼 전후 외도 증거를 확보해 정당한 재산 분할이나 양육권에 도움을 준 사례가 있는 이런 케이스를 많이 다뤄본 경험이 있는 곳을 찾고자 했습니다. 상담은 비대면으로 진행되었지만 제 감정까지도 세심하게 캐치해주는 느낌이었습니다. 상담 후 조사에 착수했고 남편의 생활 패턴과 외부 활동을 중심으로 추적이 이루어졌습니다. 글로벌 탐정사무소는 정밀 추적에 강하고 불필요한 추측보다는 객관적인 자료 수집에 초점을 두었어요. 결국 남편이 다른 여성과 자주 만난다는 사실이 드러났으며 특정 장소와 반복적인 만남 패턴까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는 감정이 아닌 사실이었기 때문에 저는 감정을 조절하며 상황을 받아들일 수 있었습니다. 자료가 차차 확보되면서 남편의 이중적인 행동에 대한 확신이 더욱 강해졌습니다. 그는 이혼 절차를 빨리 마무리 짓자고 하면서 다른 관계를 유지했고 저는 그 현실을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과거에 내가 지금을 알았다면 좀 더 빨리 결심했을 텐데 싶지만 진실을 마주할 수 있어서 다행입니다. 글로벌 탐정사무소는 그 진실을 조용하고 정밀하게 드러내주었고 이를 바탕으로 이혼 조건을 재정비할 수 있었습니다. 초기에 이혼 조건은 서로 손해보지 않자는 취지였지만 외도 사실이 드러나면서 생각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저는 아이 양육권과 재산 분할에서 제 권리를 지켜야겠다고 마음먹었고 글로벌 탐정사무소의 자료들이 이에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오산 탐정사무소를 선택할 때 가장 걱정했던 것은 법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자료인가였는데 이 부분까지 철저하게 다뤄줘서 변호사 상담이나 소송 시에도 걱정이 없었습니다. 정말 든든했습니다. 남편은 의심받고 있다는 사실조차 모르고 있었기에 대응 준비가 전혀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조사는 더욱 수월했고 증거도 뚜렷했습니다. 글로벌 탐정사무소에서는 확보된 내용을 일정별로 정리하고 시간 대장 소인물의 연관성을 법적으로 문제없도록 정리해 주었습니다. 감정에 치우치지 않고 객관적인 판단을 할 수 있었던 것은 이 자료들 덕이었습니다. 이혼 협의서에 재산과 양육권 관련 내용을 다시 협의하기로 하고 저는 변호사를 선임했습니다. 글로벌 탐정사무소에서 받은 자료를 전달하니 변호사도 매우 놀랐습니다. 너무 잘 정리되어 있어서 별다른 설명 없이 그대로 활용 가능하다고 했고 오산탐정사무소 선택이 결정적인 영향을 미쳤다는 것을 실감했습니다. 저는 당당하게 제 입장을 밝힐 수 있었고 남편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모든 게 명확히 정리된 상태였으니까요. 결국 합의가 아닌 확실한 증거에 기반한 결정이 내려졌습니다. 재협의를 통해 양육권도 제가 가지게 되었고 재산 분할에서도 더 이상 손해보지 않고 정당한 몫을 받아낼 수 있었습니다. 처음엔 단순한 감정 문제로 조용히 해결하려 했던 이혼이었지만 이렇게 큰 변화를 만들 줄은 몰랐습니다. 탐정사무소 중에서도 이렇게 체계적으로 대응 가능한 곳은 드물다고 생각합니다. 글로벌 탐정사무소는 단순히 진실을 밝히는 데 그치지 않고 이후 삶을 위한 토대를 마련해주는 역할을 해주었습니다. 그 도움 덕분에 저는 앞으로 나아갈 수 있었어요. 현재는 일상으로 돌아와 아이와 함께 지내고 있습니다. 늦게 알게 된 외도였지만 적절히 정리할 수 있어서 후회는 없습니다. 오히려 이 과정을 통해 제 자신이 얼마나 강해질 수 있는지를 알게 되었고 누군가의 거짓에 맞서 진실을 마주하는 용기를 택하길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탐정사무소를 찾고 계신 분들 중에도 저처럼 협의 이혼 중이거나 이미 감정이 식은 상황에서 무언가 이상함을 느끼신다면 정확한 판단을 위한 조사를 추천드립니다. 혼자 추측하며 괴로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처음에는 협의 이혼이면 간단히 끝나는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외도를 알게 되면서 모든 것이 달라졌고 이를 놓치지 않고 바로잡을 수 있었던 것은 글로벌 탐정사무소 덕분입니다. 오산 탐정사무소 중에서 이렇게 현실적인 조언과 철저한 자료 정리를 병행해주는 곳은 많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 과정을 통해 삶의 주도권을 되찾았고 어떤 관계든 더 단단히 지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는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용기가 생겼고 그 출발점에 글로벌 탐정사무소가 있었다는 것을 오래도록 기억할 것입니다. 이십사 시간 상담 가능합니다.